그 강의를 못 하겠어요. 강의를 못 하겠어요. 강의를 못 하겠어요. 아버님 얼마나 당황스러우실까요? 김창옥 유튜브가 좋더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걔가 알츠하이머라고 이제 안 한다고. 그래서 이제 알츠하이머 검사를 다시 12월에 해요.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결과가. 그리고 김창옥 TV는 앞으로 강연은 언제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저번 강연 때도 얘기했지만 MRI하고 펫을 찍었어요. 뇌신경외과에 좀 갔다 왔거든요. 제가 자꾸 뭐를 잃어버리게 됐어요. 처음에는 숫자를 잃어버려요. 이렇게 뭐 그리고 뭔가 숫자를 기억하라고 하면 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거예요, 머리가. 그러다가 이제 집 번호 같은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전화번호도 잃어버리고 집이 몇 호인지 잃어버리고 그래서 이제 정신과 말고 뇌신경외과, 뇌신경센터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갔는데 약간 치매 증상이 있다고 MRI하고 펫을 찍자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찍었는데 결과가 이제 저번 주에 나왔네요. 근데 알츠하이머가 저한테 있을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알츠하이머 조금 이제 저도 알아봤더니 E3, E4라는 유전자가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알츠하이머인 사람은 거의 E3, E4가 있어요. 근데 E3, E4가 있다고 다 알츠하이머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증상이 뭐 여러 가지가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뭐 기억력 검사를 했는데 제 또래가 70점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0.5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는 0.24, 24, 1점이 안 나왔어요. 이제 기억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냥 사람 얼굴이나 뭐 숫자, 뭐 생일, 뭐 이런 거는 이제 처음에는 기억을 못 하나 했는데 기억을 하라고 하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기억도 못 하고. 그래서 이제 알츠하이머 검사를 다시 12월에 해요. 그렇죠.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어요. 지난 5년, 3년 동안에 자기 증상을 자기가 알잖아요. 저한테 5년 전부터 3년 전부터 어떤 일이 저와 여러분의 일상에서 일어났는지를 우린 좀 알잖아요. 그게 보통의 일들이 아니라면. 그래서 이제 강의를 좀 버겁더라고요. 큰 원인이 이제 알코올하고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그 강의를 못 하겠어요. 김창옥 TV는 두 달에 한 번 하려고 해요. 그리고 김창옥 TV는 앞으로 강연은 언제까지인지 모르겠지만 뭐 좀 좋아지는 시기가 오면 다시 하겠지만 그냥 여러분이 질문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하는 형식으로 해보려고요. 뭐 12월에 그렇게 나든 안 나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월까지 강연홀이 예약돼서 그때까지 좀 하고 그 다음 달부터는 격달에 한 번만 하려고요. 두 달에 한 번 강연을 하면 당연히 유튜브가 뭐 큰 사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익이 생기는데 반드시 떨어지거든요. 그런데도 이쯤에서 뭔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뭔가 더 좋지 않을 것 같아요.